안녕하세요. 한샘 김성철 팀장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요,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한샘의 새로운 침대가 새로 나왔어요. 바로 유로 육공삼 화이트 오크 침대인데 간략하게 제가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같이 한번 보실까요? 최근에 인테리어 트렌드는 일과 삶의 균형을 의미하는 워라밸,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을 의미하는 소확행 등 현대인의 삶 속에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로 급부상하고 있는 것이 바로 힐링입니다. 집, 공간, 휴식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이와 함께 인테리어 트렌드가 지속적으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에 발맞춰 저희 한샘에서는 이번에 유로 육공삼이라는 침실 세트를 선보였는데요. 이런 내추럴한 인테리어가 이제 집에 왔을 때 휴식과 안정을 주는 현대인에게 빠질 수 없는 트렌드이기 때문에 아마 제 개인적으로도 상당히 좀 기대를 하고 있는 침실 세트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소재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유로 육공삼 침대는요, 하드우드 중에서도 가장 최상급에 속하는 미드톤 컬러의 북미산 화이트 오크 원목을 사용하였는데요. 보통은 고가 원목 브랜드에서도 사용하고 있는 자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원목 특유의 내추럴하면서 고급스러운 컬러가 나타나는 게 특징입니다. 네, 여기에서 하드우드의 특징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네, 하드우드란 넓은 나뭇잎을 가진 활엽수를 말하며 말 그대로 목질이 단단하기 때문에 뭐 휘거나 갈라지는 것이 드문 고급 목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일반적으로 성장 속도가 느려서 조직이 치밀하고요. 무게가 무겁다는 게 특징이죠. 또 하나, 추운 지방에서 자란 그 종이 더욱 단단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면에 소프트우드란 보통 소나무과의 목재를 말하고요. 이제 잎이 얇은 침엽수를 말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성장 속도는 하드우드에 비해서 빠르고요. 대신 목질이 좀 무르다라는 게 특징입니다. 보통은 이제 저가 가구에서 많이 사용하는 게 이제 소프트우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또 마찬가지로 소프트우드는 변형하고 뒤틀림의 우려가 조금 있다라는 게 특징이기도 하고요. 유로 육공삼에 대한 디자인을 제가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이 침대 같은 경우는 원목이지만은 좀 스마트한 기능이 몇 가지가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헤드 정중앙에 보시면은 엘이디 버튼이 있습니다. 삼 단계로 밝기 조절이 가능하다는 점, 그 다음에 헤드 틀에 보시면은 장부 맞춤이라고 하는데, 장부 맞춤이 뭐냐면은 옛날 전통 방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뭐 피스라든지 이런 본드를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틀에 끼워서 나무를 고정을 하는 거기 때문에 틀어짐이라든지 또 어, 본드를 사용하지 않, 않음으로 인해서 좀 친환경, 친환경적인 공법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세 번째는 이렇게 화장대에서 사실 뭐 메이크업만 하시는 게 아니라 뭐 간단하게 고데기라든지 뭐 드라이를 할 수가 있는데, 유로 육공삼 화장대를 보시면은 여기서도 헤어드라이기라든지 이런 전자기기를 사용할 수 있는 콘센트가 또 구비가 되어 있다는 점. 또 하나 서랍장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서랍장 같은 경우는 세계의 유명한 블룸사라는 하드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지금 세 개 닫아도 전혀 쾅 닫히지 않는 이런 고급 하드웨어를 사용했다는 점. 그리고 이제 이와 별개로 이런 베드 벤치가 있어서 침대 옆에 아니면은 앞에다가 수납뿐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앉아가지고 대화를 나눌 수 있는 뭐 아이템이 있기도 합니다. 여기서 가장 또 중요한 포인트 하나가 뭐냐면은 침대의 구조력인데요. 하부를 보시면은 이렇게 투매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투매트의 장점은 침대에 이렇게 끼거나 이렇게 뭐 앉거나 하더라도 체압을 분산을 시켜준다는 거죠. 그러니까 즉 침대가 오래되면은 삐그덕거리는 소리가 난다, 나는 경우가 있을 텐데, 이 침대는 하부의 매트리, 매트리스가 이런 체중을 다 분산시켜주기 때문에 정말 좀 튼튼한 침대 프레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유로 육공삼 소개를 한번 해드렸는데 더 자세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은 지금 바로 한샘 매장으로 방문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